매하. 안녕하세요, 매눈고쌍입니다. 조선 만들기까지 영웅의 영혼석도 모았고 보리병도 모았는데 작물석이랑 정구수가 부족해서 겸사겸사 연못거북 부시러 갔습니다. 부셔부셔 화끈하게 5시간 사냥했습니다. 3일 동안 5시간 했지요. 등껍질 218개, 혈흔주도 128개, 작물석 17개, 심정 6개, 정구수 18개, 물의 결정체 3개, 책 6개, 수정구슬 7개 먹었습니다. 많이 먹은 건가 감이 안 오는데 상제 계산기로 계산해보니 4억 4천 먹었습니다. 시간당 8,800 먹네요. 왜 갑자기 잘 먹는 걸까요? 아닙니다. 심정값이 또 뛰고 있어서 그런 겁니다. 심정 6위전에 최소 4천이네요. 여포 나온다고 덩달아 같이 뛰어서 그런 겁니다. 아무튼 연못거북 준수하게 잘 잡았고 이제 너무 지겨워서 다시 불타는 프론맨 잡으러 진시황릉 갈 겁니다. 잿더미 모시기 모아서 한 번에 작물 청구 사서 조선 올리고 삼주홍 삼초선의 뿌듯함을 느껴보겠습니다.